그건 알 필요 없어. 바다를 쓰러뜨리기 위해 현역 라이더를 모은다. 이게 중요해.
어떻게 모으게요?
만나서 설득하는 거지. 근데 말처럼 쉽진 않을 거야. 나하고 다르게 다들 워낙 제멋대로라.
대기 낱말할 처지는 아닌 것 같은데?
뭐가 뭔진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해보는 수밖에 없어.
넌 여기서 쉬고 있어. 녀석들 모으는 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.
그럼 내가 같이 가주지. 더욱 강한 힘을 얻을 수 있다면야.
이런 어린애를 노리는 이유가 뭐지? 대체 뭘 하고 싶은 거야?
역시 그랬어. 그럼 이거 일석이조인데.
뭐가 일석이조인데?
세계 평화 하나하고 현우에 관한 걸 의뢰해야겠어.
누구한테?
남자는 언제 어디서든 자신의 눈빛을 숨겨야 하는 법이지. 고로 이 모자가 필요하다 이거야. <laughs> 흠. 좋았어. 그럼 가볼까?
하프 보일드한 건 여전하구나. 박회상. 아니, 가면라이더 더블.
아, 뭐야 너? 가면라이더 디케이드?
네가 말한 탐정이 이 녀석이야?
맞아.
미안하지만 지금 큰 건을 맡고 있어서 바쁘거든. 나중에 다시 와라.
그럼 우리가 도와줄게.
지금 맡은 일이 뭐지?
우선은 집 나간 강아지 찾기. 다음은 집 나간 고양이.